오늘은 마트에 가서 김밥을 만들어 먹으려고 했는데 단무지, 어묵, 햄, 크리미를 사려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재료를 다 사서 만들어 먹는 것보다 그럼 사 먹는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김밥은 어떤 맛일까? 그래서 한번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성신여대역 일 번 출구로 나와서 오 분 정도 걸으면 나오는 수아당 김밥입니다. 서울 삼 대 김밥으로 이공김밥, 방배김밥, 수아당이라는데 과연 어떤 맛일지 궁금했습니다. 수아당 김밥은 주문 없이 가서 현장에서 주문을 하면 이십 분 정도 기다려야지 김밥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김밥 종류도 너무너무 많아서 현장에서 뭐 시킬지 고민이 많이 되시는 분은 네이버에서 선주문하신 후에 김밥을 찾으러 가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김밥 받으러 가기 이십 분 전에 주문을 했더니 수령하라고 연락을 주셨습니다. 꼭 참고하세요. 아쉽게도 수아김밥은 매장에서 먹을 수가 없어서 포장이었습니다. 제가 사온 김밥은 칠한김밥은 오천 원이고 수아김밥 사천오백 원, 생와사비 크리미 오천 원, 치치불 오천 원입니다. 칠한김밥은 계란하고 치즈가 더블로 들어가 있고요. 수아김밥은 유부김밥이고 생와사비 크리미, 그리고 치치불은 참치, 치즈, 불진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칠한부터 먹어볼게요. 계란이 안에 기포가 들어가서 부드럽고 치즈 달달한 맛이 안에 스며들어 있어요. 그러면 유부김밥인 수아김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좀 애매한 것 같은데 거기서 바로 나왔을 때 먹었으면 되게 맛있었을 것 같은데 집에 오는 동안 유부가 좀 많이 말라서 좀 아쉽네요. 이번에 생와사비 크리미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그냥 되게 간단하게 단정지어서 초밥집에 보면 게살 크리미 구남이라고 있는데 딱 그 맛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치치불 먹어볼게요.
어, 이거 맛있다. 이 치치불이 불진미가 처음에 이렇게 살짝 매콤함을 잡아주는데 거기 뒤에 참치에, 참치 달달한 게 싹 올라오는 그 맛이 이 느끼함도 잡아주고 밸런스도 좋고 저는 치치불 강력 추천합니다. 조금, 조금 아쉬운 게 거기서 먹었으면 진짜 맛있었을 것 같은데 많이 식었어요. 집에서 지금 한 시간 넘게 가지고 오는 동안 많이 식어서 이것도 유부가 그 안에서 들었을 때 따뜻했으면 유부가 달달해갖고 진짜 맛있었을 텐데 이게 제일 아쉽네. 그리고 이것도 치즈가 완전 녹아갖고 아까 처음 나왔을 때는 치즈가 완전 녹아서 말캉말캉했거든요. 근데 집에 오니까 딱딱해졌어. 그래서 조금 맛이 덜한 것 같아. 그래서 결론은 김밥은 현장에서 먹어야지 제일 맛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